하나님 말씀 하박국 3장 17, 18절 말씀입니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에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아멘. 4D 영화를 보고 계십니까? 3D 영화를 보기 위해서는 특별한 안경을 써야 합니다. 그래야만 3D의 입체적인 효과와 재미를 누리게 됩니다. 그리스도를 믿고 살아가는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믿음의 안경이 있어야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3D, 아니 시간을 더해서 4D로 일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경험하게 됩니다. 나의 구원의 하나님. 하박국 선지자가 경험한 구원의 하나님은 믿음의 눈으로만 볼 수 있는 하나님입니다. 믿음의 렌즈를 통해 구원의 하나님께서 결국 자신과 백성을 품에 안아주실 것을 확신했습니다. 우리의 마음과 눈의 초점이 하나님께 맞춰져 있으면 하나님이 보입니다. 세상과 사탄의 유혹에 휘둘리면 하나님의 일하시는 모습은 나의 삶과 무관한 것이 되어버립니다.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며 포도나무의 열매가 맺혀 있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있으며 밭에 먹을 것이 있으며 우리의 양이 있으며 외양간에 소가 있을 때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습관이 형성되어 있어야 혹 이 모든 것이 사라져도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기뻐할 수 있게 됩니다. 허둥지둥 믿음의 안경을 찾으려 하다 보면 그 안경 찾기가 힘들어질 수 있으며 하나님께서 연출하시는 그 멋진 4D 영화 장면들이 지나가 버리고 맙니다. 지금 믿음의 안경으로 여호와를 바라봅시다. 멋진 장면들이 끊임없이 전개될 것입니다. 온 인류 역사를 주관하시며 멋지게 전개하시는 주님, 친히 만들어내시는 작품을 보고 감상할 수 있는 지식과 감각을 저희에게 주시고 또한 이 화려한 역사 속에 저희도 한 몫을 담당하도록 배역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드라마의 주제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